5.18 민주화 운동을 전혀 모르는 20대 대학생들이 꽤 많다고 합니다. 이런 가운데 한 신학 대학생들이 5.18 광주 민주화 항쟁 33주기를 기념하는 추모 기도회를 열어서 5.18 정신의 계승을 다짐했습니다. 정효임 기자입니다.
33년 전 차가운 총성과 함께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를 외치던 광주 지역 시민들은 자식을 잃고 부모를 잃었습니다. 민주주의를 위해 헌신한 희생자들. 하지만 민주주의 역사의 핏빛 상처이기도 한 5.18 민주화 운동이 올해로 33주년을 맞았습니다. 감리교 사회선교단체인 평화학교와 고난함께가 5.18을 며칠 앞두고 5.18 희생자를 위한 33주기 추모 기도회를 열었습니다.
황토탕에 끈진 세 권의 한글은 쑥 이파리처럼.
감신대 사물놀이패의 공연으로 5.18 희생자들의 추모 문화제가 시작했고 학생들은 이 땅의 진정한 평화를 염원하는 짧은 글을 적어 나무에 매달았습니다.
역사의 증언자 무등산 골짜기 너머 한많은 망월동 이름 모를 먼 주소를 넘어.
5.18을 보낸 선배와 목회자들은 5.18 광주 민주화운동은 이 땅의 민주주의를 위해 썩어지는 밀알의 역할을 감당했던 사건이었다며 기독교인들이 점점 잊혀져가는 5.18 정신을 되새기자고 강조했습니다.
우리가 성경 읽다 보면은.
이런 우리 시대의 민주주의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했던 80년 광주의 그 항쟁을 더 많이 기억하고 그 정신과 뜻을 되새기는 데 앞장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또 고난함께는 5.18 당일에는 광주를 찾아 민주화 운동의 중심지였던 금남로와 망월동 묘역 등을 직접 거니는 평화 순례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이 밖에 YMCA도 17일부터 18일까지 광주를 찾아 민주화에 대한 열정적인 정신을 배우고 아직도 민주주의가 온전하게 실현되지 못해 생기고 있는 사회의 문제점들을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마련합니다. CBS 뉴스 정효임입니다.
네, 스승.